자, 여러분 어떤 분이 저에게 질문했어요. 헤라님, 전 고민이 있는데요. 사람들이 저를 보면 항상 하는 말이 첫인상이 나쁘대요. 첫인상이 안 좋대요. 인상도 바꿀 수 있나요? 여러분, 인상이 뭘까요? 얼굴에서 풍기는 마음 파동을 얘기하는 거예요. 얼이 마음이죠. 굴이 형상인데 마음이 나타난 형상이 얼굴이에요. 그래서 당연하죠. 마음 공부하면 제일 먼저 변하는 게 여러분의 얼굴이에요. 편안하고 자애로워지면서 카리스마가 생겨서 무게감이 딱 생기고 맑아지고 눈빛이 초롱초롱해지고 아주 지혜롭게 그렇게 바뀝니다. 품격이 더해지고 인상이 바뀌어요. 상대로 하여금 편안한 마음을 느끼게 해요. 그리고 안정감을 줘요. 안정감을. 그리고 뭔가 저 사람한테는 신뢰하고 싶은, 뭔가 믿을 만한 사람이야. 편안한 사람이야. 이런 마음이 오죠. 그 존경심도 우러나고. 여러분 그 얼굴이 사실은 모든 걸 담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여러분 앞에 연쇄살인범과 어, 아주 오랫동안 공부만 한 학자가 있어요. 그리고 가정주부, 살림만 한 가정주부가 있어요. 그리고 오랫동안 어? 하녀, 하녀 생활을 한 분이 있어. 이렇게 네 분이 있다면 여러분 그거 대충 얼굴 보고 고를 수 있지 않겠어요? 골라요. 오랫동안 어떤 행동과 말과 습관을, 습관을 반복하면 그게 마음이죠. 그게 잠재의식에 새겨집니다. 그러면서 모습에서, 얼굴에서 드러나요. 얼굴에서. 굉장히 오랫동안 클래식을 들은 분은 얼굴이 지적으로 변하죠. 그 파동이 합성되는 거예요. 오랫동안 책을 읽은 분도 그 파동이 합성돼요. 오랫동안 술집에 나갔던 분들도 그 파동이 합성돼요. 그래서 얼굴에서 드러나죠. 품격과 천박함과 지적인 모습과 퇴폐적인 모습과 비열함과 살기와 그것들이 얼굴을 통해서 드러나고, 사람을 많이 만나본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. 저도 그런 직업 중에 하나인데 척 보면 압니다. 이렇게 얘기하죠. 마음 공부를 특별히 안 해도 막 삼사십 년 사람만 봤어. 그리고 인생 경험 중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 만나서 그 사람하고 같이 즐겁고 기쁘고 괴롭고 이런 일을 겪다가 나중에 뒤끝을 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저런 인상 가진 사람 어때? 이게 알게 되죠. 그리고 예전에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굴지의 기업이라고 하는 삼 대 기업 중에 하나를 창시하신 분은요, 사람을 뽑을 때 면접을 볼 때 꼭 관상을 봤대요. 역술인을 옆에 딱 앉혀놓고 관상을 봤대요. 그게 여러분 비과학적이라고 느낄지 모르지만 아주 과학적인 거예요.
얼굴의 관상이란 뭐예요? 얼굴에서 풍기는 파동이랑 그 사람이 날마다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가 얼굴로 나타나는 거예요. 입으로 착한 척하고 말을 하지 않아도 날마다 남을 미워하고 남을 비난하고 불평불만하고 남이 잘 되는 걸 배아파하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얼굴이 어떻게 변할까요? 심술궂게. 심술이 이렇게 볼에 생기면서 <laughs> 미움이 뚝뚝 떨어져요, 얼굴에. 남을 늘 사랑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걱정하고 어, 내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 도움을 줄까 이렇게 생각한 사람은 그 인자한 파동이 드러나요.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. 사십이 되면 사람은 자기 얼굴에 책임져야 된다고. 맞습니다. 자기 마음이 고스란히 얼굴로 드러나는 걸 몰라요. 그리고 사람들은 가식적으로 거짓말을 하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에요. 이 정도면 괜찮죠? 자기를 포장할 수 있다고 믿어요. 사실은 우리 모두는요, 다 발가벗겨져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얼굴 모습에서 이미 그 눈빛에서 다 드러나 있는 거고 얼굴에서 드러나 있는데 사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봅니까? 연애를 백 번 하는 것보다 같이 일 년 살아보면 어때요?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아요. 그렇죠? 편해지면 허물없는 사이 되면. 어, 행복학교에도 한 달만 들어와서 같이 생활해보면 어때요? 이 사람에 대해서 완전 파악이 되죠. 첫인상과 다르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아무리 나를 포장했어도 그 껍질이 벗겨지는 데는 금방이에요. 근데 요즘은 또 마음의 시대라 티비나 이런 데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? 예전에는 연예인이라든가 유명인들이 나와서 감췄잖아요. 근데 요즘은 솔직하게 다 얘기하잖아. 왜? 감출 수 없는 시대라 그래요. 그리고 솔직함이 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멋지다는 걸 아는 시대라, 시대라 시대가 변하고 있는 거죠. 음. 하물며 이런데 여러분 얼굴이 마음을 대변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분은 왜 첫인상이 안 좋을까요? 긴장하기 때문에 그래요. 이분 속에는 뭐가 있냐면 잘 보이고 싶은, 사랑받고 싶은 에고가 너무 커요. 내가 저 사람한테 반드시 사랑받아야 되겠어? 그러면 사랑 못 받으면 어때요? 큰일 나지? 그러니까 너무 두려운 거야. 그러니까 누구를 만날 때 잘 보여야지. 다 긴장해요. 긴장하면 어떻게 됩니까? 얼굴이 경직이 돼요. 그리고 부자연스럽죠. 편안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만날 때 잘 보려고 너무 긴장한 탓에 오히려 상대로 하여금 긴장감을 주고 딱딱한 첫인상을 주고 편안하지 않으니까 상대로 하여금 호감을 못 주게 되는 거예요. 거꾸로죠. 첫인상이 안 좋은 건 내가 너무 사랑받고 싶은데 그렇게 사랑 못 받을까 봐 두려운 에고의 긴장 불안 때문이고요. 잠재의식, 무의식 속에 들어가면 이분은 굳은 신념이 있는 분이에요. 뭐냐? 어떤 사람도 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믿고 있어요.
그러니 얼마나 두려워. 사람 만날 때 대인공포증은 다 그거예요. 사람들이 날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이런 굳은 믿음, 믿음을 넘어선 확신과 신념이 너무 강해. 그럴 때는 사람 만날 때마다 나 안 좋아하니까 쟤가 나 미워할 거라는 마음이 올라오잖아요. 미움받으려고 사람 만나는데 얼마나 무섭겠어. 공포지. 긴장하죠. 그리고 당연히 미움받을 거라고 아예 굳게 믿는 분은요, 인상만 딱딱한 게 아니라 미운 짓을 합니다. 미운 짓을 해요. 예전에 대학 다닐 때 왜 여러분 소개팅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러면 제 친구는요, 늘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있었어요. 나는 남자들한테 인기가 없어. 남자들이 날 안 좋아해. 근데 제가 보면 그렇게 못난 얼굴도 아니고요. 괜찮거든요. 그런데 굳은 믿음이 있는 거야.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못난이라고 했대요. 이분한테. 이뻐서 그런 거지. 딸이 예뻐서. 약간 들창코인데 귀여워요. 근데도 어이구 이 못난이 누가 데려가나. 어이구 이 못난이 이랬대요. 아버지는 마음의 작용을 모른 거야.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딸이 나 정말 못났다고 잠재의식으로 받아들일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농담으로 장난치느냐고, 너 귀엽구나? 이 얘기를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런데 얘는 그걸 받아들인 거야. 그러면서 저희한테 친구들하고 있을 때 여자친구들한테 맨날 하는 말이 우리 아빠가 나 맨날 못난이라고 했거든. 근데 정말로 우리 사촌 오빠들도 못난이라고 그러고 살면서 남자들이 다 전부 나를 안 좋아해. 못생겨서. 이렇게 생각해요. 자기가 굉장히 못생겼고 남자들은 자기를 미워할 거라고 굳게 믿는 믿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인상이 딱딱한 건 물론이고 나가면 소개팅 자리에 나가면요, 항상 어떻게 하냐면 상대방의 마음을 상처 주는 말을 꼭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 사람이 나를 상처 줄 거라고 믿으니까, 아유 누구씨는 별로 안 이쁘네요 이렇게 말할 거라고 얘는 믿고 있으니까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거야. 얘가 날 버리기 전에 내가 먼저 버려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아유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? 그럼 무슨 대학이요? 아유 거기는 별로 그 과가 안 좋던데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옆에 있는 우리가 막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야. 어떻게 저렇게 사람을 무안을 주나. 그런데 무안 주는지도 몰라요. 왜 그렇게 하느냐. 쟤가 어차피 나 안 좋아할 거라서 내가 딱지 맞기 전에 내가 먼저 그래야지. 이렇게 하고 미운 짓을 계속 하는 거죠. 그런 분들은요, 자기의 그 잘못된 믿음, 관념, 무의식 속에 있는 나는 절대 사랑 못 받을 거야. 그 마음을 지워야 돼요. 그걸 청산해야 됩니다. 살면서 부모가 마음 공부를 다 하셨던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농담도 할 수 있고요. 장난치느냐고 오빠들이 여동생 보고 이쁘다는 오빠 봤어요? 다 못생겼다고 놀리지. 암만 이뻐도. 진짜로 남동생도 누나 보고 예쁘다고 말하는 남동생도 있지만 진짜 예뻐도 누나가 뭘 예뻐? 예쁘지도 않은데 사람들이 괜히 그래? 이렇게 얘기하고 놀리느냐고. 그럴 수 있는데 내 잠재의식은 모든 걸 진짜로 받아들이거든요. 각인돼요. 믿음으로, 신념으로, 관념으로 각인돼요. 내가 그 관념대로 내 삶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항상 그런 일이 발생하고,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건 내 그렇게 믿고 있는 관념이 그렇게 잘못되도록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거예요.
내가 예쁘게 행동 안 하고 어차피 나 버림받을 건데 이렇게 해서 행동하는 거죠. 그래서 첫인상이 안 좋아요. 이런 분들은요, 자기가 사람들한테 사랑 못 받을 거라고 믿는 굳은 믿음이 있다는 걸 아시고 잠재의식 속에 있는 그 믿음을, 그거를 버리면 됩니다. 그걸 청산하시면, 그래서 내가 정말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걸 내가 믿어야 되는 거죠. 여러분, 제가 강의에서 항상 얘기합니다. 일체유심조. 세상은 내가 믿는 믿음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아요. 내가 절대 사랑받을 수 없다고 믿잖아요? 그러면 세상은 그걸 보여줘요. 내가 사랑 못 받는 현실을 날마다. 그 관념이 그렇게 행동하게 만들어요. 머리로 인식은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고 무의식으로 행동하게 하고 만들죠. 마음 공부란, 수행이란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잘못된 믿음에 의해서 원치 않는 방향으로 무의식적으로 행동하는 에고인 관념을 알아차려서 그 에너지를 청산하는 게 마음 공부예요. 그게 청산이 될 때 세상은 여러분에게 다 다르게 다가옵니다. 여러분이 사랑받을 수 있죠. 나는 사랑받을 수 없다고 내가 믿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지. 내가 그런 믿음이 없다면, 내가 내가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는다면 세상도 날 사랑하죠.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날 사랑 안 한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이 날 사랑하지 않는 건 내 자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고, 첫인상이 나쁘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내 마음속에, 무의식 속에 사람들이 나를 처음 봤을 때 나를 별로 안 좋게 생각할 거야, 이런 굳은 믿음, 안 좋아할 거야, 그 믿음이 있음을 알려주는 거죠. 그 굳은 믿음인 관념을 청산하신다면 여러분이 새로운 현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.